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래간만에 뵙네요.
<laughs> 네. 아이고, 네, 겨울에 좀 한가해가지고 이렇게 들려봤습니다.
잘 오셨어요? <laughs> 예? 아, 예, 예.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
앉으세요. 아유, 그럼요. 별일 없으셨죠?
아, 그럼요. 요즘 뭐 워낙 춥고 해가지고 잘 지내신가 해가지고.
예. 예, 여기 춥긴 해도 뭐 그래도 뭐 그렇게 춥진 않아요. 여기 있으면 낮에는 지금도 햇빛 이렇게 나올 때 보면 굉장히 따뜻하고, 예.
아, 그래. 여기가 남양집이어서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예.
그래서 집은 뭐 겨울에 보고서 지라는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확실히.
네. <laughs> 맞아요.
저쪽에는 지금 눈이 하얗게 왔는데 이쪽 산등성이는 눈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예, 예, 예. 저기가, 예, 여긴 없어요.
네.
금방 다 그냥 녹아버려요.
희한하죠.
아주 많이 하지 않는 이상은 금방 녹아요.
아이고, 빼치카 난로까지 떼시고 아주 <laughs> 겨울에 어,
아, 저, 저걸로 난방하는데요. <laughs>
힐링을 아주 제대로 하시면서 사시네. 어때, 나무집 사시니까 어때요?
네. 일단은 저는 나무집을 무척 좋아해서 이게 어머니랑 같이 진 건데, 어머니 건강도 생각하고 해서 진 건데 만족을 해요. 저는 예, 예,
저희가 이게 삼 년 됐잖아요. 삼 년 전 요맘때는 딱 요맘때 와가지고 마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럼 어디 뭐 쓰시는데 불편하신 거 없으신가?
어, 불편한 거는 별도로 뭐 특별하게, 근데 이제 저는 이 나무집을 짓고,
네, 맞아요. 여기가 이제 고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겨울에 아마 단열이 좀 많이 좀 빡기긴 할게요.
예, 예, 예,
여름에는 시원하고 좋은데 단점이 고가 높잖아요.
예. 음.
지금 한 육 미터가 넘는데.
아니, 근데 그거는 또 좋아요. 이게 난로를 피다 보니까 각 위치마다 온도가 <laughs> 틀려서 자기한테 맞는 그 방으로 찾아가면 그게 딱 되더라고요.
어, 그렇죠. 예. 맞아요.
<laughs> 어, 예, 예, 예.
지금도 이 층에 올라가면 더워가지고 아마 있기 조금 힘드실 거예요.
거기는 덥고, 예, 예.
예. 낮에는 이게 생활하기 좋으셔도 위 층에는 더워요.
예, 맞아요. 저는 근데 뭐 나무집을 져서 뭐 단점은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외부 쪽에 갈라짐 같은 거는 좀 이- 아무래도 이 실리콘이 터지고 뭐 이런 거는 좀 있더라고요.
아, 이제 저희가 삼 년 됐으니까 지금은 이제 안정화가 됐을 거예요.
예.
나무라는 게 이게 이제 처음에 한 삼 년까지는 움직이는데 지금 보면 상태가 굉장히 좋거든요.
아, 삼 년 되면요. 음. 아, 그래요?
네. 터진 게 지금 한번 봐보세요.
<laughs> 네.
터진 게 거의 없잖아요. 이 정도면.
아, 근데 저는 나무 터지는 건 뭐 자연스럽고 그냥 좋더라고요.
이 상태로 계속 이제 유지되면서 평생 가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갈라짐은 없거든요.
음. 아, 아, 음.
세틀링도 다 됐고,
근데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건요. 이게 지금 나무 색깔이 처음보다는 조금씩 어두워졌잖아요.
예, 그 약간
이게 어디까지 어두워질까요?
관리하기 나름이실 텐데 이거보다는 아마 더 어두워지긴 할 거예요.
어, 아, 이게 저도 그렇게 예상을 하는데, 예,
예. 나무라는 게 오래되면 고, 고템이라고 있잖아요. 옛날에 우리 한옥 구옥들 보면은 아주 시커멓게 그거 그 상태는 아무런 칠도 안 하는 자연 그대로는 그런 색깔이 나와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얘네들은 칠을 다 한단 말이죠. 예, 칠을 하고 또 관리를 하고 하면은 이 상태에서 더 어두워져도 뭐 그다지 크게 더 어둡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아, 음, 뭐 자연스럽게 어두워지는 거니까 뭐 얼마나 시커매질까 점점 점점. <laughs> 그렇죠.
저희 앞에 아, 아트월 보시면 사장님이 그때 가장 이제 심플하게 해달라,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예. 아, 저, <laughs> 예, 처음에는 그랬죠.
아무것도. 예.
예.
근데 그런 과정을 아무것도 안 하면 저희는 나무에다가 아트월 박스를 치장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아, 아, 저는 그런 거를 막 싫어가지고 그래서 예, 예.
신-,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예. 그래가지고 그냥 벽지 하기에는 밋밋하고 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음.
아니 근데 저는 마음에 들어요. 뭐 약간의 이것도 포인트라면 포인트 같고, 예, 예, 예.
예, 멀바우하고 또 레드파인을 섞어서 이렇게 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나름 포인트로 된 것 같아요.
괜찮더라고요. 저는 너무 화려하고 막 이런 게 싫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밋밋하기가 그래가지고 시공하기가
자연스러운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또 특별히 사장님이 원해서 그 이건 창호로 하셨잖아요.
예, 이건창으로 했어요.
예.
예.
단열 성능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어, 제가 느끼기에는 괜찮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시스템 창호를 처음 써본 거고, 전에 같은 경우는 옛날에 일반적인 그 엘지 샤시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네.
그 뭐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딱 잠그고 이런 것만 쓰다가 어, 시스템 창호를 처음 써서 그런 거지 다른 거랑은 비교를 못 하겠고, 일단 제가 느끼기에는 뭐 창문으로 뭐 바람이 심하게 들어온다 뭐 이런 거는 전혀 음, 단열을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이것도 시스템 창호 중에서 좀 비싼 편에 속하거든요.
네.
이건 창호가. 예, 독일식 시스템 창호도 있는데 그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아마 만족도가, 예, 좋다고들 말씀하세요.
어, 저는 만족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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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더라고요.
그럼 한번 지금 한번 둘러볼게요.
네?
어떻게 어머니 방, 황토방. 이 방은 특별히, 예, 황토로 마감을 했거든요.
아, 요 황토방이 이게, 예, 예, 다, 예, 예, 예,
벽도 이중 황토벽에다가 중간에 단열재 들어가고 바닥도 황토를 깔았고요.
예. 네. 이런 바닥 자체는 이, 이게 흙을 압축해서 만든 건가요?
그렇죠.
황토를?
압축해서 구운 거예요.
아.
금방 안 식죠. 한번 불이 들어가면은.
예, 예, 잘 안 식더라고요, 이 부분이.
이 방 자체가 냉기가 가시고 나면은 한번 열이 올라가면 굉장히 오래 가요, 이게.
예. 예, 예. 예, 예. 오래 가더라고요. 화장실은? 여기가 조금 그때 타일 하시는 분들이 조금 아쉬웠던 게 구배가 조금 안 맞아서 이쪽에 물이 좀 고여요.
또 별도로. 아,
절로 바로 안 빠지고 이쪽이 좀 고이더라고요.
요즘 타일을 대형 타일을 위주로 쓰다 보니까 매대수를 많이 안 주거든요. 최소로 잡기 때문에.
아, 그래서, 어.
예.
이거는 선생님 나중에 뭐 이게 그건가요?
예, 점검구.
점검구.
예.
아.
안에 점검할 수 있게끔 점검구도 해드린 거고.
아, 아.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예, 예, 예.
어우, 확실히 열기가 어우, 더, 덥네요.
<laughs> 여기 이 층이 훨씬 더, 예, 여기는 온도가 높더라고요.
더울 정도로. 어. 음, 여기가 사장님이 쓰시던 방.
예, 제가 여기서 어머니 계실 때는 썼죠. 이 방을 쓰고, 뭐 이 방도 뭐 워낙 따뜻해서 이 층이라 단열에 대해서 뭐 이게 걱정할 거 없더라고요. 환기도 제가 하루에 한 번은 꼭 시키거든요. 일, 이 층을 열어서.
아, 이쪽에 또 발코니 사장님만의, 사장님 아지트잖아요, 여기?
예. <laughs> 여기는 그냥 봄이나 가을이 딱 좋아요. 안 덥고 안 추울 때 나와 있으면 좀 <laughs>
여기서 보니까 뭐 한편에 뭐 스키장으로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 <laughs> 스키장 펜션에 온 것 같아요.
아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 중에 하나예요.
음.
여기가. 아무래도 여기가 외부라 이게 봄, 가을이 아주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을 때 여기, 여기 나오기가 딱 좋더라고요.
어.
나오면 그냥 뭐 한가로이 책도 읽고 진짜 음악도 듣고 그냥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에요. 겨울엔 추워서 못 나와 있고요.
위에 타프도 설치하시고.
<laughs> 네.
아, 여긴 주방에 사장님이 직접 사용하시잖아요.
예, 여기는 그렇죠.
아, 깔, 너무 깔끔해요. 아, 근데 이게 약방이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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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어머님 쓰시던 약장인데요.
아,
뭐 다른 거는 없고 어머니가 워낙 아프신 데가 많으셔서 약을 많이 드셨거든요.
웬만한 약국보다 더 많은데? <laughs>
<laughs> 아니, 큰 누나가 약사다 보니까 좀 필요한 거 있다 보면 갖다 놓고 갖다 놓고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쌓였네요.
어, 효, 효자시구만, 나름. 여기는 다용도실.
예, 예, 다용도실인데 여기는 뭐 다른 건 없고요. 그때 소장님이 여기 이렇게 해주시고 뭐 제가 제 나름대로 그냥 세탁기 넣을 때 <laughs> 뚜껑 여는 것만 이렇게 걸리지 않게 해서 이것저것 해갖고 이게 선반을 만들었어요. 그냥 올려놓기 좋으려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만들어버렸네요.
사장님도 손재주 좋으시네요.
아니에요.
색상이 너무 좋아요, 아직도.
아, 그래요?
저희가 그때 칠을 굉장히 신경 썼거든요. 외부 마감 칠을.
예,
아직도 칼라가 그대로 살아있잖아요.
예, 예.
이 상태로 유지될 거예요.
어.
올스텐을 좋은 걸 칠했기 때문에.
근데 바닥은 제가 한번 칠하려고 그러는데 소장님 이게 스텐 색깔 자체가 이게 조합을 때 섞으셨죠?
약간 섞었는데 이게 소나무 계열.
아, 소나무 계열을 사다가 바르면 돼요?
네, 네.
이쪽은 아무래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쪽은 덧칠을 한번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소나무 색에다가 티크색을 약간만 섞으시면, 네, 티크색.
티크요? 소나무 색에다가.
두 개를 반반 섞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처음하고는 지금 이제 약간 이제 색이 주-, 죽었으니까.
네. 여기는 많이 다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 근데 이 가구는 왜 내놓으신 거예요?
아, 아, 이거요?
네.
아, 이거는 큰 누나가 원래 안양에서 쓰던 건데 버리긴 아깝고 제가 그래서 갖고 오라 그랬어요. 둘 데가 마땅치 않아서 여기서 그냥 뭐 여름에 야채 같은 거 손질할 때도 좋고 그래서 그냥 <laughs> 여기다가 세워, 세워놨어요.
어울리는데요, 데크하고.
그래요?
네.
<laughs>
<laughs> 황토도 뭐 아직 그대로 있고 다 멀끔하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이게 나무니까 비틀리니까 저쪽은 황토가 조금 깨진 데도 있어요.
아, 그럴 수는 있죠.
그런, 예, 예, 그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
나무니까 아무래도.
나무가 수축 팽창을 하면서 밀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약간 상처는 날 수 있을 거예요. 모서리 부분에.
이게 저쪽 현관 저 쪽창 있는 쪽 보니까 위에가 황토가 이렇게 틀어지면서 깨져서 이렇게 떨어졌더라고요. 소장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딱 여름철만 되면 그 저 이 층 제 방 있는데 저, 저 두 번째 기둥 있는 데 있죠.
네.
그 밑에서 소리가 나요. 꼭 벌레가 뭐 이렇게 뜯는 소리처럼 딱, 딱, 딱 소리가 나는데 그건 모르겠어. 도대체가 나무 소리가 아니고 뭐가 벌레가 와서 이렇게 갉아먹는 소리가 나는데, 그래서 제가 제 사다리 올라가서 약도 쳐보고 뭐도 해줬는데 소용없더라고요.
나무 소리가 아니에요?
그 기와 있는데도 한번 쳐보고 막 그랬는데, 예.
이게 한번 마르면은 수분이 없기 때문에 벌레가 살 수 있는 환경은 안 되거든요. 이 층 같은 경우는 특히.
어, 그래요?
먹으면 일 층에 습이 있어서 습하고 같이 벌레가 공존을 하는데 지금 완전 건, 네.
음. 하여튼 여름철에 햇볕 잘 받을 때면 거기서 하여튼 제가 이렇게 이렇게 안쪽에서 퉁 치면 또 소리가 잠시 안 났다가 좀 있다가 또 조용히 있다가 딱 뭐 이렇게 벌레가 이렇게 뜯는 소리처럼 나 모르겠어요, 저도 그거는.
음. <laughs> 그거는 저도 의아했네. 네, 사장님 어떻게 나중에, 예, 이렇게 불편하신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 예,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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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유, 뭘요. <laughs> 다음에 언제든지 또 놀러 오세요.
아, 중간중간에 저희가 또 방문할 거예요.
그러면, 아, 저요.
네.
<laughs> 저희야 그러면 좋지요.
<laughs> 네.
<laughs> 자주 놀러 오시고.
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